안녕하세요. 기상기후사진전 30주년 특별 전시회에 나와 있는 윤현서 캐스터입니다. 사진은 찰나를 기록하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죠. 여기 서울시청 속 시민청을 방문하시면 이렇게 자연현상을 담은 각종 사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비롯한 각종 입선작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전시회에는 많은 시민분들이 직접 참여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번 연도 최우수상 수상을 하신 작가님 모시고 작품 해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수련이 원래 좀 굉장히 아름다운 꽃인데 여기에 빗줄기와 어두움 같은 실현적인 요소를 더하면 더 아름답지 않을까 싶어서 찍어봤는데 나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밤에 촬영한 건가요? 낮에 촬영한 건가요?
예, 밤에 빗줄기를 기다리면 한 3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아, 이 밤에 촬영한 것 치고는 되게 색감이 예쁘게 밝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흔들리지 않고 선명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삼각대를 설치하고 셔속을 늦게 가지고 함으로 해서 노출을 좀 용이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찍으시면서 비 맞으시면서 되게 추우셨었겠어요.
예, 춥지는 그렇게 않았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서 좀 고생을 했습니다.
네, 현장에 나와 계신 시민분 모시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많이 둘러보셨나요?
예. 네, 많이 둘러봤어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관심 많잖아요. 기상기후하면. 그래서 기상기후를 갖고 어떻게 사진을 찍었을까 해서 왔는데 굉장히 볼 게 많네요. 이렇게 초자연적인 그 신비를 순간 포착을 굉장히 잘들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꽃에서 지금 하트 모양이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신기해요.
평소에 기상 기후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많죠. 일단 이제 오늘 나가는데 비가 올까 안 올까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내일 뭐 어디 야유회 가는데 날씨가 어떨까 매일 관심사가 기상인 것 같아요.
이 작품이 둘러보시면서 가장 인상에 남으신 건가요?
네, 그냥 무심코 지나가려다가 보니까 이렇게 하트 모양이 있는 걸 순간 포착하셔가지고 눈이 굉장히 예리하다 그런 느낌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KBS 기상캐스터 노은지입니다. 세계 기상의 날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기상사진전까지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도 둘러보니까 정말 찰나의 아름다운 순간들까지 담아낸 그 사진들 아름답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21일부터 29일까지 특별 전시회에서 기상기후 해설사분들의 작품 설명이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 관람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국민을 위한 기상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기상의 날 행사 현장에서 윤현서 기상캐스터였습니다.